여러분, 오늘은 우리 동네 시장 좌판 30년 베테랑 만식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녁 7시 만식 씨 집 거실이었습니다. TV에서 햄버거 광고가 나오자 만식 씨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영자야, 오늘 내가 쏜다.
결혼 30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아내 손잡고 외식하자고 먼저 말하기가요. 영자 씨 눈가에 주름이 깊어지며 웃음꽃이 폈습니다.
뭔 바람이 불어서 그래요?
바람은 무슨, 그냥 우리 영감탱이가 한턱 내면 안 돼.
하지만 영자 씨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여보, 거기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데인데.
만식 씨가 가슴을 탁 쳤습니다.
그까짓 거 30년 장사꾼이 기계 하나 못 다루겠어.
지금 생각하면 그게 오만이었습니다. 15분 후 햄버거 가게 앞 반짝이는 키오스크 앞에 선 만식 씨. 뒤로는 고등학생 셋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만식 씨가 화면을 손가락 끝으로 툭툭 찔렀습니다. 반응이 없습니다.
고장났어. 여기 사장 어디 있어?
영자 씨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손가락 배 쪽으로 눌러봐.
굳은 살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뒤에서 고등학생 하나가 말했습니다.
아저씨, 저희가 대신 시켜드릴까요?
만식 씨의 뒷목이 뻣뻣해졌습니다. 젊은 애들한테 도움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절대로.
내가 한다.
손바닥으로 화면을 탁 쳤습니다. 비 소리와 함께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봤지? 됐잖아.
순간의 승리였습니다. 영자 씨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메뉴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싱글, 더블, 트리플, 와퍼, 치즈, 베이컨.
만식 씨 눈앞이 아찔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고기 몇 근, 배추 몇 포기, 이렇게 단순했는데 말이죠.
아, 그냥 고기 들어간 거 하나요.
만식 씨가 중얼거리며 더블 치즈 와퍼를 눌렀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새로운 질문이 나타났습니다.
치즈를 추가하시겠습니까?
뭐, 더블 치즈라며 왜 또 넣어?
여보, 그건 원래 있는 거고 추가로 더 넣냐는 베이컨을 추가하시겠습니까?
아, 됐다고. 있는 거만 달라니까.
만식 씨가 화면을 연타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비, 비, 비. 그런데 갑자기 화면이 멈췄습니다. 시간 초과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선택해주세요. 만식 씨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시간 제한이 있다고.
뒤에서 한숨 소리가 들렸습니다. 줄이 점점 길어졌습니다. 만식 씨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여보, 제발 직원한테 부탁하자.
영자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아내 눈에는 다 보였습니다. 남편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하지만 만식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만식 씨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 나는 영영 늙은이가 되는 거야.
다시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이번엔 천천히 신중하게. 그런데 손이 떨렸습니다. 클릭.
사이드 메뉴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아닌데.
뒤로 가기를 찾았습니다. 없습니다.
어디 있죠?
당황한 손가락이 화면을 휘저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케첩 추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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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케첩 50개가 선택되었습니다.
아, 뭐.
만식 씨의 비명이 가게를 울렸습니다. 영자 씨가 화면을 보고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취소, 어디 있어? 취소 버튼.
화면 오른쪽 하단에 빨간 버튼이 보였습니다.
저거다.
여보, 그거 결제.
B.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카운터 직원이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님, 케첩만 50개 주문하셨는데요.
영자 씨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2만 원, 케첩이 2만 원.
만식 씨가 얼어붙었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따가웠습니다. 고등학생들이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끝이었습니다. 완전히 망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만식 씨 입에서 나온 말.
맞아.
네?
영자 씨가 남편을 쳐다봤습니다. 미쳤나?
케첩 50개 맞아요. 내가 시킨 거라고.
여보.
만식 씨가 영수증을 움켜쥐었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목소리만은 단호했습니다.
당신 요즘 토마토가 몸에 좋다잖아. 케첩이 토마토야. 건강식품이라고. 내가 당신 건강 생각해서 일부러 시킨 거야.
정적이 흘렀습니다. 고등학생 하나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어 둘, 셋. 영자 씨가 남편을 봤습니다. 허풍도 이런 허풍이 없었습니다.
케첩 50개가 건강식품이라니?
하지만 영자 씨는 남편의 눈빛을 봤습니다. 떨리는 손을, 억지로 펴진 어깨를, 빨개진 귓바퀴를 봤습니다. 30년을 함께 산 여자는 알았습니다. 저 사람이 지금 얼마나 처절하게 자존심을 지키려 하는지.
그래요.
영자 씨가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가 내 건강을 생각했구나.
만식 씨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 둘은 말없이 걸었습니다.
미안해.
뭐가요?
배고플 텐데.
집에 라면 있어요.
만식 씨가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고마워.
뭐가요?
모르는 척 해줘서.
영자 씨가 웃었습니다.
30년 살면서 당신 거짓말 몇 번이나 들었는데 이제 와서 케첩 하나쯤이야.
둘이 함께 웃었습니다. 냉장고에 케첩 50개가 일렬로 늘어섰습니다. 만식 씨가 하나를 꺼내 쳐다봤습니다.
이거 진짜 토마토 맞지?
맞아요.
그럼 건강식품 맞네.
그렇다 치죠.
영자 씨가 라면을 끓였습니다. 만식 씨가 케첩 하나를 톡 눌러 라면에 뿌렸습니다.
맛있네.
거짓말.
둘이 마주 보고 웃었습니다. 그날 밤 만식 씨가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봤습니다.
나 늙었나?
옆에서 영자 씨가 돌아 누웠습니다. 여보,
아, 응.
다음엔 내가 시킬게요.
아, 응.
만식 씨가 눈을 감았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었습니다. 냉장고 속 케첩 50개가 조용히 빛났습니다. 에필로그. 그 후 1년 만식 씨 부부는 모든 음식에 케첩을 뿌려 먹었다고 합니다. 김치찌개에도 된장국에도 건강식품이니까요. 그리고 키오스크. 만식 씨는 지금도 5m 반경 안에 안 간답니다. 하지만 가끔, 아주 가끔 영자 씨 몰래 유튜브로 키오스크 사용법을 검색한다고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여러분, 오늘도 누군가는 작은 기계 앞에서 큰 전쟁을 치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럴 때 기억하세요. 진짜 사랑은 케첩 50개도 건강식품으로 만들어주는 거라는 걸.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